안녕하세요. 달님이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구월 십오일인데요. 추석 연휴 택배 문제로 제가 잠깐 공지 말씀드릴게요. 정상적인 연휴가 아니, 이제 추석 연휴가 아니었으면 제가 금요일까지는 택배를 보내드려요. 그러면 하루 만에 토요일엔 거의 다 전국에 택배가 도착하는데요. 간혹 토요일날 도착 안 하고 월요일날 도착하는 경우가 몇 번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문제는 약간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금요일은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추석 연휴가 이제 선물 세트나 여러 택배가 폭주를 하는 시즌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음, 추석 연휴 끝나고 보내드릴게요. 근데 이제 급하게 또 아이가 너무 보고 싶거나 추석 연휴 전에 아이를 받아야 할 불가피한 상황이 생기면 오늘 내일까지는 보내드려요. 그러면 그래도 적어도 금요일, 토요일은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되도록이면 오늘까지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추석 연휴 지나서 한꺼번에 배송이 되는 게 아니라 그때는 전국적으로 물량이 그냥 쏟아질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양이 많으면 뭐든지 지연이 되잖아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먼저 주문이 돼 있는 분들부터 추석 연휴 끝나고 택배를 보내드릴게요. 그동안은 안전하게 하우스에서 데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요 아이는 엄마의 입장 보시고 아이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그냥 보여드리고 싶어서 했는데요. 제가 자유, 자구를 다 헤아려 봤거든요. 한 열 개는 넘더라고요. 자연자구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애들도 있고 엄마 커팅하고 떠난 자리에서 태어난 아이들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지금 이제 아이 가격이 가장 저렴하다고. 물론 이 사이즈, 이 금 정도 되는 아이였으면 굉장히 가격이 나갔을 겁니다. 그죠? 사이즈가 크잖아요. 엄마 입장 보면. 그런데 이제 엄마가 크다 보니까 빨리 엄마를 커팅하면 엄마도 빨리 뿌리 내리고 또 커요. 그리고 아이들도 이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그게 중요한 것보다는 개체 수보다는 금이 어느 정도 들어있는 아이들이 나오냐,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죠? 열 개 나와도 열 개가 묻히면 속상하잖아요. 그죠? 하나가 나와도 엄마 똑같이 닮은 아이 나오면 또 좋은 거니까. 이 아이는 엄마 닮은 아이들이 거의 열 개나 나왔어요. 그래서 하나가 열 개 되고 열 개가 백 개 되고 백 개가 천 개 되는 그 시스템이 금다육의 번식입니다. 커팅의 놀라운 편하고요. 그래서 지금 내가 구입하는 금다육의 가격이 가장 저렴하다고 하는 거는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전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서두를 하고요. 자, 농장에서 자라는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세요. 여러분, 오늘 십오일 수요일인데요. 오늘부터 택배를 우체국에서 접수를 받지 않습니다. 여기서 접수를 보낸다 해도 그 물류 창고로 가면 배송이 양이 너무 많아서요. 재고로 인해서 그 제때 배송이 어렵다고 하네요. 일반 뭐 공산품이나 생필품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식물, 음식물 같은 경우는 예, 접수를 아예 안 받는다고 해서 오늘부터 배송이 안 돼요. 어제 아이들 오늘 또 못 보내는 그런 안타까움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안 되면 추석 지나고 나서는 그 택배 양이 전국적으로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주문받은 순서대로 분류를 해서 순차적으로 보내드릴게요. 그동안의 아이는 우리 하우스에서 무럭무럭 편안하게 추석 연휴를 보내고 있을 겁니다. 잘 데리고 있다가 여러분 추석 지나고 전국적으로 또 폭풍이 도, 돌아옵니다. 추석 지나면 안 됐던 택배가 쏟아지니까요. 그때 조금 피해서 천천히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주문은 했으나 받아보지 못해서 아이 실제적으로 보고 싶은데 못 봐서 간절함 오죽하겠어요. 그죠? 보고 싶은 사람 못 보는 게 세상에서 제일 고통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잘 데리고 있다가 여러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배송이 안 됩니다. 우체국에서 접수를 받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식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 아이 칠십일 번이고요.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칠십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독특한, 아주 아주 독특한 마리아입니다. 그래서 가격 조금 높습니다. 칠십만 원대. 자, 이 아이 매력을 보려면 거의 입장은 한 엽에 가깝고요. 색깔이 아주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수많은 마리아들 중에 한 아이랍니다. 가격이 일반 마리아, 요 사이즈의 마리아보다는 높은 이유는 종자가 결정을 해요. 최우선은 금 상태고요. 그보다 더 앞서는 결정적 요인은 영순위는 바로 종자입니다. 칠십일 번이고요. 마리아 가격 칠십만 원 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창금이에요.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뒤쪽으로 금이 여러분 강해요. 하지만 초록이 몸에 들어 있습니다. 올금은 아니고요. 또 아래쪽으로는 조금 금이 약한 녹이 짙습니다. 이 아이는 특색이 있는 아이라서 가격은 이십만 원이에요. 크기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같습니다. 칠십이 번입니다. 창금 가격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한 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 자, 여러분 정말 마리아를 제가 너무 많이 보여드려요. 그죠? 거의 제가 영상 촬영하는 아이의 팔, 구십 퍼센트는 마리아입니다. 앞에 어떤 이름이 붙냐 안 붙냐 차이가 있지만 거의 마리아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어, 전혀 다른 아이인데 또 마리아라 그러네 하는 경우도 정말 많을 겁니다. 여러분 영상을 보시다 보면 마리아이지만 종자는 다른 분야가 정말 많아요. 제가 보여드리는 애들 중에 이 아이도 특별한 종자입니다. 그래서 얼핏 그냥 석 보면 어, 금이 약하지 않나 이렇게 보실 수는 있는데요. 자, 마리아이지만 금 몸에 가지고 있는 형태 다르고요. 그리고 수형이 틀리고 녹도 틀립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한번 여러분 공부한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실물은 훨씬 더 멋진 아이랍니다. 칠십삼 번이고요. 그러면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데요. 음, 아이의 가격을 결정짓는데 절대적인 건 금이 맞아요. 금 형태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 오 센티미터도 안 되는 조그만 점이 찍힌 자구가 몇백만 원 하는 경우는 너무나 흔해요. 금다육에서는. 근데 너무 크고 또 금도 좋은데 몇십만 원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종자의 싸움입니다. 금다육은. 귀하면 귀할수록 그만큼 수요는 많아집니다. 귀한 아이일수록. 그러면 가격이 범접할 수 없는 그 선에 이르는 아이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금은 중요하나 그보다 더 앞서는 결정적인 요인은 종자 같습니다. 특별한 종자가 정말 많아요, 세상에는. 하지만 마리아로 다 통칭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아이도 마리아이고요. 가격 사십만 원 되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마리아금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여러분 몸속에 가지고 있어요. 금 디엔에이를.
얼핏 보면 어떤 아이는 무지 같죠. 이제 금을 가지고 있는 형태가 또 다르기도 합니다. 종자도 많이 다르지만 금을 가지고 있는 형태가 많이 다르기도 해요. 선명하게 흰 금을 표현하는 아이도 있고요. 어떤 아이는 몸속에 가지고 있는 그 종자의 특별함이 있을 수 있고요. 이 아이도 몸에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랍니다. 가격 십오만 원 되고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는 마리아 금이에요. 칠십사 번입니다. 번 호피 마리아 금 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잎장에 희끗희끗 빗살처럼 금이 들어가 있는 호피 마리아 금. 사이즈 여러분 작아요. 사이즈는 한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십육 번 마리아 금입니다. 가격 이십만 원 되고요. 몸속에 금을 잔뜩 품고 있는 아이랍니다. 아, 이 아이도 참 예뻐요. 그죠? 영상에 예쁘게 좀 더 예쁘게 연출이 되었으면 좋았을 근데 실물이 더 예쁜 아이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 되고요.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이에요. 일 번 마리아금 가격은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환엽 같죠? 여러분 환엽에 가깝고요. 동그라니 가격 십오만 원 하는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아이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가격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팔 번이고요. 마리아 금입니다. 잎장 완전 백 퍼센트 활착은 안 됐는데 잎장 보시면 금이 잘 들어있는 아들도 있고요. 그리고 녹이 조금 더 짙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한 칠 점 오 사이즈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구 번 마리아인데요. 환엽 마리아 금이에요. 가격은 십만 원 하는 아이고요. 요 아이랍니다. 크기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밭에서 찍다 보니까 조금 자세가 불편한 건 있는데요. 이 아이는 가격이 십만 원 하겠습니다. 칠십구 번 되겠습니다. 번 입니다. 에보니 금 사십만 원이고요. 항공에서 보여드리고 가장 많이 바-, 사랑을 받는 에보니 종류예요. 복륜으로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 되겠습니다. 일 번이고요. 이 아이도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음, 복륜처럼 정말 예쁘게 들었죠. 항공사진 보여드리고요. 가격 오십만 원인데요. 잎장 아랫잎장까지 에보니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아이랍니다. 항공사진보다 측면사진 이렇게 보면 매일 이런 아이들 한 번씩 아침에 저녁에 잠들기 전에 보면 하루에 그 근심과 피로가 다 싹 날아갈 듯 하지 않아요? 에보니 복륜금 오십만 원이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자, 감상하시고요. 다음 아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입니다. 엘콘 금 가격 이십만 원 합니다. 여러분 철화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색깔은 금과 녹과 빨간색, 가시 손톱의 조화가 예쁜 아이입니다. 이십만 원에 엘콘 금 구입하는 기회를 한번 가져보시고요. 아주 튼튼합니다. 애가 사이즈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가격 이십만 원 하겠습니다. 십삼 번도 엘콘 금입니다. 가격은 앞에 아이하고 똑같이 이십만 원이고요. 사이즈도 비슷합니다. 여러분 이십만 원대 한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나오는 엘콘 금입니다. 팔십삼 번 되겠습니다. 사 번 엘콘 금 가격 삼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항공에서 보여드리고요. 녹은 약간 짙은 녹은 아니에요. 하지만 금과 녹의 비율은 이렇게 가운데 선명하지는 않지만 가운데 초록 녹이 이렇게 육안으로 다 보이는 아이입니다. 통통한 잎장이 속잎장에서 나오고요. 가격 삼십오만 원, 사이즈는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오 번 엘콘 복륜금 삼십팔만 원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이, 자, 금도 정확하고요. 녹도 이렇게 선명합니다. 완전 한 엽으로 통통한 잎장이 굵기도 굵고 잎장 넓고 튼튼하고요. 가격은 삼십팔만 원 되겠습니다. 엘콘 생얼을 예쁜 아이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예요. 삼십팔만 원입니다. 일 번입니다. 엘콘 금인데요. 윗내, 위쪽으로는 금이 약해요, 여러분. 그죠? 거의 한 잎은 녹이 완전히 짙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녹이 많은 쪽에는 속잎장에서도 여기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참 신기합니다. 반틈은 엘콘이라는 걸 알 수 있듯이 이렇게 금은 녹과 정확하게 나오고 있어요. 자, 아이의 전체 얼굴 보시고요. 밑에 잎장까지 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가격 이십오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가격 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엘콘금 가격은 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그래도 전체 잎장에 금과 녹이 다 들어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선이 뚜렷한 아이가 있고 가운데 선이 조금 약한 아이 있습니다. 속잎장에서 나오는 아이들도 엘콘임을 알 수가 있고요. 이십오만 원에 이 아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사이즈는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십칠 번입니다, 여러분. 일 번입니다. 엘콘 금 가격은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작지만 선명한 아이 엘콘이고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구 번 엘콘금. 오늘은 엘콘을 조금 더 저렴한 한 이십만 원대 여러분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엘콘 누구나 하나 정도는 꼭 갖고 싶어하는 탐나는 아이입니다. 매력이 독특한 아이죠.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아요. 가격 요 아이는 이십오만 원 되고요. 녹금 선명합니다. 여러분 가시도 빨갛네요. 손톱 가시. 예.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가격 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입니다. 엘콘 금 삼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항공에서 아이 얼굴 보여드리고요. 자, 잎장 청수 보여드리고 속잎장 가까이 가겠습니다. 엘콘 분명합니다. 그죠? 삼십이만 원이고요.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팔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 나오는 아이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이 엘콘 금입니다. 삼십이만 원 되겠습니다.